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1차 세계대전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은 1914년 7월 28일부터 1918년 11월 11일까지 4년 3개월 동안 32개 국가가 참전한 최초의 세계대전이죠. 그 원인에 대해서는 각국의 입장과 시대에 따라서 각각 다른 많은 주장을 하고 있으며 또 서로 적국에게 그 책임을 전가하고 있는 실정이죠. 그러나 이 1차 세계대전 발발의 원인은 어느 한 나라나 정부에 있다기보다 이 시기의 시대적 배경과 각국의 제국주의 정책에 따른 이해관계의 대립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 전쟁을 가능하게 만든 뚜렷한 요인은 독일과 이탈리아의 통일이었어요. 이 두 국가의 탄생이 유럽 체제 내에 세력 균형을 변경시키고 말았던 것이었죠. 즉 이들 신흥 세력과 그들의 기득권을 주장하는 기존 구세력 간의 알력은 결국 각기 자국력의 상실과 성장과 국위 선양을 위해 또 영토 확장을 위해 계속 투쟁을 하였던 것이죠. 그러나 19세기 후반에 들어오면서 유럽 전역에는 국민주의의 원리가 확립이 되고 대부분의 국가가 이제 병합될 수 없는 독립국가로 대우받게 되어서 국제 문제를 조정할 목적으로 처리될 만한 영토가 거의 남아있지 않았던 것이죠. 이렇게 되자 결국 아프리카나 아시아 및 대양주, 즉 오세아니아주를 말하죠. 대부분이 치열한 경쟁의 와중에서 열강 세력에 분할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경쟁의 보조를 맞추기 위해서 열강들은 동맹과 협상을 양자 택일함으로써 어느 편으로 가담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죠. 그래서 20세기 초기에는 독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이중제국 및 이탈리아의 삼국동맹 측과 프랑스, 영국, 러시아 등의 삼국 협상 측에 두 개의 대립된 진영이 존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당시의 상황으로는 어떤 위기라도 전쟁으로 이끌어갈 수밖에 없었고, 사라예보의 사건도 그 중에 하나였을 뿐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상태의 국제적 상황을 영국의 자유주의자인 디킨슨은 국제적 무정부 상태라 표현을 했는데요. 이는 고도로 조직화된 적대 관계였어서 이 적대 관계를 중지시킬 만한 고위 권력기관이 없었다는 의미이죠. 자, 1888년 이후 독일은 빌헤름 2세의 치하에 있었는데, 혹자는 이 독일 황제가 전쟁을 피하고자 노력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1888년부터 1914년에 이르는 결정적인 기간에 그는 애국적 평창주의에 투지만만한 공격적 지도자였습니다. 그의 국민을 영광으로 이끌어간 백기사였던 것이죠. 독일 국민들은 자신들의 야욕과 불안 때문에 영국에 대한 강한 증오심을 느꼈던 것이죠. 또 야망과 열등의식이 뒤섞인 이 증오감은 부유하고 품위 있는 행운아들인 영국의 상류 사회에 집중되어 전쟁이 일어나기 전부터 독일 해군의 장교 식당에는 그날, 즉 독일어로 Der Tag, 그날이라는 간소한 토스트가 메뉴에 포함되어 있었을 정도로 증오가 심각했습니다. 그날이란 다름 아닌 독일과 영국이 선전포고할 그 날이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자, 한편 영국도 아직은 그들이 유럽에서 최고의 지위에 있었지만 영국 사람들도 이러한 독일 사람들의 증오에 응수하기 시작했고 해가 계속됨에 따라 영국과 독일은 막대한 비용이 드는 해군 군비 경쟁을 계속하였고 사사건건 독일과 영국의 외교관들은 대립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영국인들은 날로 방자해가는 독일인들에게 호된 교훈을 주어야겠다고 생각했고, 더욱이 자기들의 번영과 영토적 지위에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던 것이죠. 자, 프랑스 역시 영국에서와 같이 국제 문제에 대한 여론이 비등하였고 1870년의 패전에 대한 복수의 기회를 노려서 그들이 이런 알사스 로렌 지방을 수복하기를 원했죠. 프랑스 외교관들은 독일에 대항하는 연합국 체제를 계속 유지 강화하려 하였습니다. 자, 여기서 1870년의 전쟁이란 바로 프로이센과 프랑스 간의 전쟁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 전쟁은 오스트리아와의 전쟁에서 오스트리아 제국을 패배시킨 프로이센의 비스마르크가 독일 통일을 위해 벌인 전쟁입니다. 이 전쟁에서 프랑스는 알사스 로렌 지방을 독일에게 빼앗긴 것입니다. 자, 1914년 이 사라예보 사건의 역사적 과정은 프랑크푸르트 조약에서 비록되었는데요. 이 조약으로 프랑스는 알사스 로렌 지방을 신생 독일 제국에게 넘겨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당시 이 과정의 주역을 담당한 사람이 바로 철혈재상으로 이름난 비스마르크였고, 약 20여 년 동안 비스마르크는 외교상 프랑스를 고립시키기 위하여 독일, 러시아 및 오스트리아를 결속시킨 삼제동맹이라는 비밀 조약을 체결을 했고, 1882년에는 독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및 이탈리아 간의 유명한 삼국동맹을 결성하는 등 매우 위험스러운 세력 균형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1890년 젊은 황제 빌헬름 2세는 비스마르크를 해임하고 러시아가 요구하는 재보장 조약을 거부함으로써 비스마르크가 그렇게도 저지하기에 고심하던 사태가 드디어 벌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결국 러시아는 수차에 걸친 협상 끝에 프랑스와 1894년 동맹을 체결하기에 이르렀고, 이로써 내륙 내에서 프랑스의 고립 상태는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영국만은 대륙의 어느 나라와도 공식적인 동맹관계를 기피하고 오랫동안 대륙 문제에 대해 불간섭주의를 채택해 왔었습니다. 그러나 독일 국력의 발전, 특히 독일 함대 건설은 영국의 직접적인 위협이 되었고, 치열한 이 전함 경쟁은 마침내 영국으로 하여금 소위 명예로운 고립정책을 버리고 영불 해군협정 및 영러 해군협정을 체결하게 했고, 이러한 해군력의 경쟁과 아울러 영국의 식민지 획득에 대한 열정은 3B 정책과 3C 정책으로 날카롭게 대립되었으며, 또 유럽 전역은 삼국동맹과 삼국협상의 대립관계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3B 정책과 3C 정책이란 독일과 영국의 식민지 정책의 명칭이죠. 그래서 영국의 3C 정책과 독일의 3B 정책이 소위 말해서 날카롭게 대립했고, 또 삼국 동맹과 삼국 협상이 유럽 전역에서 대립 구도를 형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러한 전운의 소용돌이 속에서 전쟁의 위협을 느낀 각 국가들은 전력으로 전쟁 준비를 하느라 여념이 없었죠. 이와 같이 유럽의 6대 강국들이 전쟁 준비에 열중하고 있을 때 슬라브 민족과 게르만 민족이 뒤섞인 발칸반도는 바야흐로 터키의 압제에서 벗어나, 이때 터키는 오스만 제국을 의미하죠. 오스만 제국이 유럽과 세계의 패권을 쥐고 있다가 결국은 이 발칸반도에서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벗어나려는 민족국가 형성을 위해서 발칸반도에 있는 여러 국가들이 몸부림을 치고 있었죠. 이곳으로 세력 확장을 꾀하려는 러시아와 오스트리아는 민족 문제로 날카롭게 대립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유럽 각국의 제국주의적 팽창을 위한 대립 및 첨예한 민족 문제 등 언제 어디서 전쟁이 터질지 모르는 일촉즉발의 위기에 대해 보스니아의 수도 사라예보에서 울린 한 세르비아 청년의 총성은 화약고에 불을 지르는 격이 되었죠. 1914년 6월 28일 오스트리아 황제 페르디난트 대공 부처가, 오스트리아의 황제가 아니라 황태자죠. 오스트리아의 황태자 페르디난트 대공 부부가 관병식에 참석하기 위해서 사라예보에 왔을 때 세르비아의 비밀 결사 조직에 속해 있던 한 청년의 손에 암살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러한 사건을 기다렸다는 듯이 오스트리아는 황제 프란츠 요셉 1세이죠. 오스트리아 황제는 친서를 독일 황제 빌헬름 2세에게 보내서 지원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래서 7월 23일 48시간 내에 10개 조항의 최후 통첩을 작성해서 세르비아에 보냈던 것이죠. 자, 영국은 이 세계대전 발발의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세르비아에 대해서 이 조항의 수락을 권고를 하였습니다. 세르비아는 타 조항을 모두 수락할 수 있었으나 제6항에 나와 있는 6월 28일 사건의 범행 가담자 재판에 오스트리아 대표를 참석시키라는 것은 세르비아의 주권을 침해하는 것이라서 도저히 그 수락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최후 통첩을 결국은 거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오스트리아 사신은, 오스트리아 대사죠. 오스트리아 대사는 무조건 승인이 아니면 전면 거부라고 단정을 지으면서 국교 단절을 선언하고 귀국해버렸습니다. 이래서 세르비아 국왕 피터 1세는 7월 25일에 동원령을 선포하고 오스트리안 사건 1개월 후인 7월 28일 대세르비아 선전포고를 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시기에 양국의 분쟁이 확대되느냐 확대되지 않느냐 하는 것은 러시아가 세르비아를 어느 정도 지원하는가에 달려 있었던 것입니다. 이 러시아는 오스트리아의 대세르비아 최후 통첩을 받고 7월 24일 오스트리아에 대해 회담 기한의 연장을 요구하였으나 이것마저 거절당하자 29일에는 일부 동원령을, 30일에는 총동원령을 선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독일은 전쟁에 개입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을 인식하고 7월 31일 밤 러시아와 프랑스에 각각 최후 통첩을 보내고 러시아에 대해서는 8월 1일에, 프랑스에 대해서는 8월 3일에 각각 선전포고를 하고 8월 4일에는 작전 계획에 따라 영세 중립국인 벨기에를 침공했고 영국은 이에 대해 독일에 대한 선전포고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7월 28일 오스트리아의 대세르비아 선전 포고 후에 불과 일주일 만에 유럽의 전 열강은 전쟁의 회오리에 말려들게 된 것입니다. 다만 이탈리아는 오스트리아의 대세르비아 개전을 침략적이라고 규정해서 삼국동맹의 의무를 포기하고 8월 3일에 중립을 선포하여 1915년 5월 24일 대오스트리아 선전포고 시까지 중립을 견지하였습니다.